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 태양은 마린시티 빌딩 위에 솟아올랐습니다. 오늘 아침도 이곳 광안리 최저기온이 27도를 넘었으니까 여전히 열대야인 것 같습니다. 요즘 나는 텔레비를 시사 뉴스 이런 건 거의 안 봅니다. 스포츠하고 여행 프로그램을 보는데, 요즘은 나는 또 내가 프로야구를 좋아하는데 프로야구 내가 지원하는 팀이 죽을 수도 있어서 그것도 기분 나빠서 안 봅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우연히 야구의 참견이라는 KBS 프로그램을 보니까 요즘 프로야구가 막판에 재밌게 돌아가더라고요. 대체로 경기가 25경기 정도 남았는데 1위 LG와 2위 한화는 아마 가을 야구에 갈 것 같고 3위 SSG부터 9위 두산까지 25경기 정도 남았는데 아직도 어느 팀이 5강에 들어가 가을 야구를 할지 구별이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3위부터 9위 두산까지 7개 팀의 그 성차가 6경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 팀의 성차가 한 게임도 채 안 된다는 거죠. 그거는 나머지 25경기에 따라서는 언제든지 순위가 바뀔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요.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이제 다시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야구를 좋아하는 이유는 야구가 정말 우리 인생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때 번트를 시킬 것인가, 강공을 시킬 것인가, 투수를 바꿔줄 것인가, 그대로 갈 것인가, 이런 거 하다 보면 정말 내가 감독의 입장에서 이래야 되는데, 그런데 감독이 다른 결정을 해서 이길 경우, 그게 맞았구나. 질 경우 그 봐, 그거 아니잖아. 이렇게 하면서 보면 우리 인생도 굽이굽이 결정을 해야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 우리 인생하고 야구 경기가 너무 닮아 있어서 나는 야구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 야구도 끝나갑니다만은 막판 순위 경쟁 정말 점입가경입니다. 볼만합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